안녕하세요, 챔프예요. 와, 오늘 보세요. 창동에 지니피자에 가서 번호표 받고 두 시간 기다려서 일 번으로 지금 받아온 지니피자입니다. 야, 야, 이거 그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봤던 거, 그거 지금 처음 먹어, 먹어보는 겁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먹으려면 또 맥주가 빠지면 섭하겠죠? <laughs> 맥주 준비해놨거든요. 잠깐만요. 자, 맥주입니다. 아, 맥주. 아, 호가든, 호가든 맥주. 이 맥주는 저, 제가 별로 즐겨 먹는 건 아닌데 오늘 피자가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먹어보는 겁니다. <laughs> 이해해 주세요. 자, 네. 챔프는 캔지 안 먹고 이렇게 글라스에 따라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거품 살짝 나오게 이렇게 해서요. 오, 자, 먹어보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정말 맛있는 피자를 또 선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이 음식을 먹고 늘 선한 모습으로 거짓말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되시고 은혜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아, 챔프가 일본으로 득템을 한 페페로니 피자. 자, 음, 음, 맛있네요, 이것도. 아, 그리고 피클이 빠지면 안 되겠죠? 피클 하나. 아, 네. 아주 뜨거울 때 먹, 먹으면 더 맛있을 텐데, 또 오늘 시간에 좀 식었는데도 그래도 맛있네요. 역시 백종원 씨가 전수한 그 요리라서 그런지 특별한 맛이 납니다. 예. 아, 와, 정말 시원하네요. 아, 음, 챔프가 아침까지, 아침밥까지 걸어가면서 일찍 출발했거든요. 역시 일찍 일어난 새가 먹이를 <laughs> 빨리 차, 차지하고 많이 차지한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음, 뭐, 챔프는 직접 제, 피자 제가 만들기도 합니다. 다음에 피자 요리하는 거 여러분들에게 또 공유하겠습니다. 네. 음. 아, 역시 맥주는, 맥주는 이렇게 글라스에 먹어야 제맛이 아니겠어요? <laughs> 아, 아, 챔프는, 챔프도 식도락가이기 때문에 어디든지 맛있다 하면은 꼭 가보고 싶은 그런 충동이 생깁니다. <laughs> 음, 이게 이탈리아 그 셰프가 이렇게 그 전수해주는 그런 방송을 제가 봤거든요. 음, 이탈리아 피자가 또 알아주죠. 그래요? 요리나 음식은 재료, 재료입니다. 예. 재료고 또 그 요리하는 그 셰프의 그 마음, 마인드. 챔프는 그걸 높이 사죠. 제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네. 요리는 사랑이고 정성이죠. 네. 음. 약간 고구마 맛도 나고 그러네요.
한 조각 더. 오늘 아침에는 두 조각으로 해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호가든 맥주 오백 밀리리터짜리잖아요. 네, 이거 딱 한 병에 딱 두 조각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 피자 남은 거는요, 냉동실에다 그대로 넣었다가 그대로 오븐, 오븐에다 이렇게, 아니 전자레인지에다가 데펴가지고 먹으면 뭐 그 맛에 그렇게 크게 변화는 없을 듯 합니다. 음. 그래도 이걸 먹으려고 일찍 서둘러서 갔다 온 보람이 있네요. 네. 뭐 이건 못 먹는다고 뭐 죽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그 사람의 식욕이라는 게 있잖아요. 욕구. <laughs> 음, 그런 게 즐거움이죠. 주말이니까요. 시간 많잖아요. 네. 여러 친구님들의 주말은 어떤 음식으로 준비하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네.
챔프는 사실 이, 이런 이렇게 이런 맥주보다 생맥, 생맥주를 선호합니다. 사실 뭐 막 맥주를 많이 마시고 뭐 즐겨 마시고 뭐 그런 스타일 아닙니다. 술을 거의 안 먹습니다. 예. 밖에서는 아예 술 입에 대지는 않지만 꼭 그 생맥주, 생맥주집에서 음, 생맥주를 포장해 와서 집에서 이렇게 가끔 치킨에다 먹을 때도 있는데, 생맥주도요 아주 장사가 잘 되는 집 있잖아요. 그런 데서 생맥주를 구입하는 겁니다. 이거 팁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야 더 맛있고 정말 똑 쏘는 그런 맛, 김 빠진 맛이 맛 나지 않는 그런 생맥주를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장사 거의 안 되는데 생맥주 뭐 두 시간 있다가 한 잔씩 팔고 뭐 이런데, 그런 데 가서 드시면 맥주 맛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네, 정말입니다. 저도 생맥주 팔아봤거든요. 저 그 통이, 통 있잖아요. 하루에 다섯 통씩도 팔아봤어요. 굉장하죠. 그 맥주로만도 매출이 꽤 많이 올랐거든요. 멘트. 제가 그 죽이는, 제가 비비, 비비큐 그 매장을 했었거든요. 비비큐가 그전에는, 그전에 예전 매장은 이렇게 배달 위주로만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카페 비비큐가 나가면서 그때 첫 번째, 첫 번째 그, 그 우리가 주자예요. 그래서 저기 경기도 이천에 가서 치킨 대학, 거기 비비큐 치킨 대학이 있어요. 거기서 그 일 회 졸업생으로 거기서 교육 다 받고요. 거기서 숙식하면서, 네. 그래가지고 나와서 사실 일 년 동안밖에는 못했어요. 너무나 바빠요. 아주 그냥 골병 들어요. 어, 보통 열한 시면 오픈이거든요. 그러면 열 시까지는 도착해야죠. 열 시부터 아, 아침 새벽 여섯 시까지 여름, 여름에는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럼 견딥니까? 저는 괜찮죠. 남자니까. 아내가, 아내가 하자고 그래서 사실 했는데 결국, 결국 아내가 두 손 두 발 들더라고요. 여보, 우리 그만하자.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아내 말 들어야죠. 그냥, 네, 정리하고 그때부터 그 금을 사러 다녔어요. 금. 골드 있죠? 한 오 년 동안 다 그걸 했나 봐요. 아파트 한 두 채 정도 그냥, 그냥 수입이 되더라고요. 아, 그런 거죠. 뭐 인생이란 건 뭐 돈 잘 벌 때도 있지만 또 까먹을 때도 있어요. 그걸 누구 탓할 필요가 없어요. 내 탓을 해야죠. 내 탓. 내가 발전해야죠. 내가 자꾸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고 계속 변화해야 하는데 사람들이 변화하는 걸 싫어해요. 전적으로. 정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변화해야 합니다. 정말입니다. 자기를 낮추고요. 항상 겸손하게 낮추고 진일보. 자꾸 뭔가를 배우고 자꾸 공부하고 자꾸 연구하고 자꾸 누구한테 묻지 마시고 자기가 판단하세요. 누구 따라가지 마세요. 네. 근데 아주 잘하는 사람들은 벤치마킹 할 필요는 있어요. 근데 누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이거보다 내가 내 자신이 터득하고 내 자신이 해내는 게 최고예요. 맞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맥주 마시면서 챔프가 주저리 주저리 하네요. 네. 근데 오늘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챔프가 정말 챔프가 별것도 아닌 챔프를 여러분들이 많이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또 지지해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특히 우리 동일교회 성도님들 이 최창호 집사 많이 사랑해 주시는 거 저 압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음. 아, 아, 세상에 맥주를 이렇게 맛있게 마시는 사람이 있습니까? <laughs> 음, 좋아요. 피자가 보니까요, 조각으로 따지니까 여덟 조각이 나와요. 보니까 제가 두 조각 먹었으니까 이 피자가 여섯 조각이 남았겠죠? 이건 잘 보관했다가 또, 또 오븐에 잘 데워, 데워서 여기 또 먹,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맥주하고 먹지 않아도 뭐 피자는 맛있으니까요. 뜨거울 때 먹는 게 음식은, 요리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워낙 맛있게 한 요리는 차가워도 맛이 그대로라는 거, 그게 더 중요하죠. 네. 음. 아, 음, 좋습니다. 네. 아, 이게 지금 대낮이거든요. 지금 열두 시예요. 열두 시인데 대낮에 먹는 낮술 괜찮은데요? <laughs> 근데 밖에서는 낮술 먹으면 실수할 가능성이 아주 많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음, 맛있네요. 음. 음, 정말 맛있네요. 아, 정말 오랜만에 피자에다가 맥주 한 캔 딱 먹어보니.
예. 여러분들 항상 챔프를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음. 더욱더 챔프가 노력하고 더욱더 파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네.